이제 저번 주에 주문한 애플 맥북 프로 무지 박스에 담겨져 왔네요. 이제 한번 뜯어볼게요. 이천십육 년 고급 십오 인치 고급형이에요. 음. 오, 스페이스 그레이. 아, 진짜 생각보다 많이 무겁네요. 음, 가볍진 않겠죠. 그리고 여기 어? 뭐 각종 설명서, 아답터. 아답터도 무게가 꽤 나가네요. 이게 십오 인치는 팔십칠 와트 분리가 되고, 음, 그다음에 유에스비 C 케이블. 이것 때문에 꽤 논란이 많았죠. 젠더 주렁주렁 짤방도 많이 돌아다니고 그랬는데 길이는 꽤 길어요. 음. 한 이 미터 되려나? 맥북 개봉! 내용물 유에스비-C 케이블이랑 아답터, 그리고 본체 끝. 음, 삼백이 넘어가는데 음, 너무 <laughs> 너무한 거 아닌가? 최소한 아답터라도 넣어줘야 되지 않을까요? 따로 샀어요. 구백 엔 주고. 오, 뚜껑을 여니까 저절로 켜지네요. 이제 언어 선택, 한국이니까 한국어.
To use English. 주 언어로 한국어를 사용하려면 리턴 키를 누르십시오.
대한민국 선택. 두 번씩. 예, 와이파이. 음, 그냥 따로 설정해야지. 매형. 이 키는 진짜 적응이 안 되네. <laughs> 뭐 쓰다 보면 적응되겠죠? 어차피 외부 키보드 연결해서 쓸 거라. 음, 음. 아, 이건 아이클라우드 로그인용으로.
어쨌든 이게 두께도 꽤 얇아요. 음, 제가 윈도우 노트북을 회사에서 받아서 쓰는데 이거 두 배는 돼요.